할렐루야. 유월 십육일 이천이십이 년 목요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주 안에서 우리 성도님들 모두 건강하시고 또 영육간의 복으로 가득 채워주는 그런 시간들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제목으로는요, 죽으면 죽으리이다 고요. 본문은 에스더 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가 되겠습니다. 잠깐 기도하시죠. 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저희들이 새로워지고자 이렇게 앉았으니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성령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성령의 지배를 받는 놀라운 시간으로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에스더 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봉독해 올립니다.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대궐문 앞까지 이르렀으니 굵은 베 옷을 입은 자는 대궐문에 들어가지 못함이라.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에 이르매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에스더의 시녀와 내시가 나와 전하니 왕후가 매우 근심하여 입을 의복을 모르드개에게 보내어 그 굵은 베옷을 벗고자 하나 모르드개가 받지 아니하는지라. 에스더가 왕의 어명으로 자기에게 가까이 있는 내시 하닥을 불러 명령하여 모르드개에게 가서 이것이 무슨 일이며 무엇 때문인가 알아보라 하매 하닥이 대궐문 앞 성중 광장에 있는 모르드개에게 이르니 모르드개가 자기가 당한 모든 일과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려고 왕의 금고에 바치기로 한 은의 정확한 액수를 하닥에게 말하고 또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수산궁에서 내린 조서 초본을 하닥에게 주어 에스더에게 보여 알게 하고 또 그에게 부탁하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서 자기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하니 하닥이 돌아와 모르드개의 말을 에스더에게 알리매 에스더가 하닥에게 이르되 너는 모르드개에게 전하기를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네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가 이미 삼십 일이라 하라 하니라. 그가 에스더의 말을 모르드개에게 전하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해답하되 너는 왕궁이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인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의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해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행하니라. 아멘. 아, 참 오늘 아주 어, 결단을 해야 되는 그런 시점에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요, 어, 바벨론까지 점령한 그 페르시아 고레스 왕의 친화 정책으로 이스라엘 포로 귀환을 삼 차에 걸쳐 어, 본토로 어, 돌아간 후에 지금 남아있던 사람들로 어, 아마도 이런저런 사정으로 이스라엘로 돌아가기를 음, 거부했거나 또는 어떠한 사정이 있어서 페르시아나 그 지역에서 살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 즉 오늘날 어, 말하면 흩어져 살고 있던 유대인들, 즉 디아스포라였던 그 모르드개와 조카딸 에스더 사이에 일어났던 일로 음, 여기에 사건은 유대인 진멸에 관한 아하수에로의 왕의 이름으로 반포된 하만의 조서로 인하여 모르드개가 조카딸 에스더에게 유대인들의 구원 후에 탄원할 것을 권면하게 된다는 것이죠. 어, 사실 모르드개는 어, 그 자신의 정체성과 조카딸 에스더에게까지 어, 유대인이란 정체를 숨기기를 권했죠. 그래서 어, 그를 이방나라 왕 아하수에로로 그 왕의 부인이 되게 했잖아요. 아마도 어, 그는 어, 페르시아의 수도 수산에 산 것으로 보아 어찌 보면 어, 좀 더 더 잘 살고 또 권력까지도 잡아보려는 그 어떤 꿈이 있었는지는 음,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그의 조상의 계보로 올라가면 그 모르드개는 사울의 후손으로 왕족이었어요.
또 여기에서 그 모르드개와 같이 음, 지금 적대관계를 이루고 있는 이 하만도 출애굽기 십칠 장 그 아말렉의 아각왕의 후손이었다라는 것이죠. 이거를 볼 때 참, 어, 하나님의 방법이 참으로 그 뭐라 그럴까 굉장히 유니크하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져요. 그래서 아마도 모르드개는 그 자신의 조상의 긍지와 또한 그 아말렉 사람들에 대한 어떠한 적개심이 음, 있었기 때문에 아마 하만에게 절을 하지 않았던 것이 아닐까, 어, 그런 생각이 들어지네요. 어, 하지만 모르드개 역시 이방 나라에서 디아스포로 그 살아가면서 유일하신 하나님을 섬겨야 되잖아요. 오로지 유일신이죠. 또 율법과 정결예식 그리고 음식법을 그 지켜야 되는데 참 하나님을 모르는 그 나라에서 더군다나 자기 정체성까지도 숨기면서 살아야 했던 그 시점에 어, 그런 것들을 지키기란 어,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하나님을 잊고 살고 있지는 않았나, 아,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출세만이 살 길이란 그 목적이란 그 목적이 출세만이 살 길이란 것이 아닌가, 어, 그런 생각이 들어지네요. 어, 참으로 그 하나님을 모르는 엉망진창인 나라에서 오로지 성공만이 살 길이란 삶의 목표를 정하고 살아가던 그 모르드개도 결국은 갈려있기 때문에 어, 궁궐에서 있었다고 궁궐문을 지키고 있었죠. 살고 있었기에 앞으로 그 십일 개월 후에 닥칠 디아스포라들의 그 몰살이라는 상황 앞에 이 모르드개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그는 드디어 자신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 대성통곡을 하며 어, 이러한 행위 자체가 잃어버린 자기 자신의 그 신앙 안에 유일하신 하나님, 그분 앞에 내가 오늘날 이 시간까지 해왔던 그러한 모든 행보를 참으로 죄를 뒤집어 썼다고 했잖아요. 그것을 들어서 자기가 얼마나 미저한 존재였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용서와 회개를 구원했다는 것이죠.
자, 여기 보면요. 그 페르시아 법에서는 그 상중의 옷을 입고 입골이 금지되어 있다고 했죠. 그래서 그는 대궐 문 앞에까지만 갔어요. 어찌됐든 그는 하나님께 회개하고 용서와 이제 구원을 해달라고 어, 기도한 것이죠. 사실 이 에스더, 에스더서 전체를 보면은요, 여기에서 그 하나님이라고 직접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며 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뭐 그런 말은 없습니다. 또 여기에서 금식을 했다는 말도 있기는 있지만 그러나 정확하게 하나님이라는 그 어휘를 사용하지 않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문학성을 굉장히 강조시켰다고 보고, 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그 모르드개와 그의 유대민족 전체에게 앞으로 닥칠 그 불행을 통해 모르드개가 그 옛날 또는 자신이 그 페르시아에 살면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에 대한 이러한 것에 대한 그 고통과 그런 고난의 시간이 닥쳐옴에 따라서 그는 용서를 구하며 회개를 했을 때 그 하나님의 임재, 성령의 임재를 아주 강하게 느낄 수 있었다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래서 드디어 모르드개가 하나님을 찾고 기억하며 도움을 요청함에 있어서 하나님께서는 막연히 그냥 보고만 계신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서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는 모르드개의 마음과 그의 삶을 여태껏 계속 보고 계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어 진짜 마치 그 페르시아, 페르시아의 그 아하수에로의 왕의 이인자인 하만, 어떤 그 얼마나 그가 어, 센 위치에 있었냐면은요, 어떻게 왕도 아닌 그에게 절을 하라고 하겠습니까? 음, 그래서 이 악의 세력, 세력인 이 하만, 이 악인 하만은 그 계획에, 그가 가지고 있는 그 계획을 성공하도록 하나님께서는 돕고 계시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그동안 어, 항우가 된 조카딸과 또 모르드개도 보면은 그 에스더와 거리가 있었던 것이 사실이죠.
참 이렇게 볼 땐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우연이라는 것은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그녀의 시녀와 내시 하닥을 통해 모르드개는 물론 전 유대인의 그 디아스포라의 몰살 소식을 어, 듣게 되죠. 그리고 나서 모르드개는 얘기를 계속해서 어, 본인이 직접 어, 항우 에스더한테 얘기한 게 아니죠. 여기 중간에 같이 도우는 사람의 내시 어, 하닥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강력하게 얘기를 합니다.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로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라고 하며 아주 끈질기고 충성스러운 설득으로 인해 결국 에스더는 죽음을 각오해야 하는 일로 어, 요청을 합니다. 수산에 있는 유대인들과 삼 일 밤낮 금식을 해달라고 요청하며 자신은 일사각오의 결단 끝에 자신과 시녀들과 함께 금식 후에 참으로 죽으면 죽으리라 란 결의로 아하수에로의 왕 앞에 나아가 자기는 물론 모르드개 그리고 디아스포라로 있는 모든 그 지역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의 그 구원을 위해 탄원하게 되는 아주 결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위기 상황이 어떻게 보면 오히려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통해 그동안 신앙적으로 나태하고 있었던 그 페르시아의 생활 속에서 유대 디아스포라들을 위해서 그 신앙의 운동이 일어나게 됐다고 봐야 되겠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끝까지 하나님께서는 지키신다는 것이죠. 택한 민족을 통해 구속사를 유지시키려는 하나님은 지역과 시간을 초월한 그 하나님의 섭리인 것을 알게 하기 원하시죠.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지금 닥쳐져 있는 여러 가지 많은 상황, 그 상황 속에 그 절망적인 상태, 어떻게 보면 도무지 헤쳐내기 힘든 처지에서 실망과 좌절 그리고 낙담하고 주관적, 객관적 여러 가지 입장에서 이렇게 봐도 도무지 해결될 수 없어 주저앉고 싶을 때라도 결국은 내 스스로의 노력이나 어떤 공적에 의해서 그 일이 해결되거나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
그렇게 된다면 그 모든 것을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 앞에 저희들이 의지하고 그분에게 나의 모든 문제를 내가 할 수 없기에 주님 앞에 요청하며 내려놓게 된다고 한다면 그것이 그 모든 일을 해결하는 최상의 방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저희들이 살고 있는, 저희들도 이제 믿음의 사람, 그리고 이렇게 이민 와서 저희도 이렇게 하나님을 알고, 우리가 한국에서 있을 때, 저 같은 경우에 한국에서 하나님도 몰랐잖아요. 그런데 미국에 와서 하나님을 만나고 또 오늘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될 줄 누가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요, 저희들의 생각과 저희들의 계획은 하나님께서 결국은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로 가게 하시고 그 길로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이시라는 걸 어, 제가 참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요, 어, 요즘 보면은요, 우리 이민사회도 갈수록 그 세상은 악해져가고 무고한 생명들이 총을 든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어른과 어린아이들 할 것 없이 쓰러져가고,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에 하나님과 거리가 너무나 멀어져 있어서 신앙의 그 안일함과 나태함, 아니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계신 것조차도 알지 못하는 어, 그런 사회, 또 너무나 굳어져 있는 이러한 마음. 그래서 요즘 이때 저희들이 얼마나 전도가 어렵습니까? 그러나 이 시간도 저희들이 그렇기 때문에 더 전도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신앙 안에서 우리 자신들을 더 다듬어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구원의 활동은 지금도 쓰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 아주 빠르게, 아주 긴박하게 전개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멈추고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멈추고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아니시죠. 갈릴레오가 죽어가며 그래도 지구는 돈다고, 지구는 둥글다고 얘기했듯이 하나님도 지금 이 시간도, 이 분초분초 이 시간에도 주님께서는 어, 저희 모두를 위해서 일을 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에요. 어, 이것을 믿는다고 하면 저희들이 좌절하거나 실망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것이죠. 자, 맡기기만 하세요. 네, 기도하겠습니다. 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의 그 부족하고 연약하고 참으로 어쩔 줄 몰라 하는 그런 심정들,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오늘 모르드개와 에스더처럼 주님만을 섬기며 주님 앞에서만 맡겨가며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오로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믿고 또 결심하며 결단하며 신앙의 절개를 지킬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죽음에서 구원해 주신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와 참으로 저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멈출 줄 모르고 계속 하나님의 성령의 그 연합을 통해서 오늘도 저희들 마음속에 오로지 주님 한 분만이 저희들의 살 길이요, 주님 한 분만이 저희들의 믿음의 대상임을 결심하고 결단하며 그 신앙의 절개를 지켜가고자 하는 모든 당신의 백성들, 그리고 아름다운교회 모든 성도님들 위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